네, 여러분 이렇게 저녁에 또 말씀을 나누는 이 설교의 시간에 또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하나님의 말씀 나누기 원하는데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설교의 제목은 보이지 않는 축복을 발견하라. 보이지 않는 축복을 발견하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아까 읽은 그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 교회의 슬로건이 있죠. 우리 크리스찬 교회의 공통된 이런 비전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사람들이라는 그런 확실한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세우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나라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무엇을 어떻게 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그것을 말하기 앞서려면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잘 이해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하고 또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발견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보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은 결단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람들에게 설명하는 데 있어서 그것을 이해시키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관련된 설교는 다 비유를 들어서 비유를 사용하십니다. 조금이라도 잘 그것을 전달하기 위해서 당시 그들의 문화와 그 생활 습관과 주어져 있는 이런 환경으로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좀 쉽게 접근하게 하기 위해서 전부 다 하나님의 나라는 이 비유를 통해서 그렇게 이해시키려고 설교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예수님의 아무리 탁월한 비유의 설교를 들었다고 할지언정 그 비유를 생생하게 예수님 앞에서 전해 들었다 할지라도 그것을 듣는 사람들이 쉽게 이해가 안 됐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잘 예수님이 설명해줘도 도대체 하나님의 나라가 뭐지? 잘 받아들여지지가 않았다라는 거죠. 심지어 그 청중 옆에 있는 제자들도 예수님의 그 비유 설명을 들어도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34절에 보면 예수님이 혼자 계실 때 제자들을 모아놓고 청중들 앞에서 설명했던 그 비유를 다시 상세하게 풀어 해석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거야, 이 비유는 이런 거야, 너희가 다시 한번 잘 이해해 보렴. 다시 제자들에게 재해석해서 설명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상세한 비유의 설명을 들었던 제자들도 그 설명을 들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가 열려지지가 않았어요. 만약 그 설교로 하나님의 나라가 열려졌다면 그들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 앞에서 배신하고 예수님을 팔아넘기고 도망가는 그런 일을 행하지 않았겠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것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진짜 이해하고 그것을 믿고 바라보며 산다라는 것이 결단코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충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곳은 이 땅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눈에 보이는 것을 봤을 때 믿어지고 느끼고 만지고 경험하는 것을 믿게 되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라는 보이지 않는 형체를 보면서 이해하면서 산다는 것이 참 어렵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절대 볼 수 없고 말해도 이해가 안 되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신 거예요. 왜냐하면 그 나라를 보지 않고 이 땅의 문제에 묶여서 살고 있으니까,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고 이 땅의 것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그들을 향해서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으로 친절하게 설명하는 겁니다. 얘들아, 너희들이 지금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이 땅이 전부가 아니야. 너희들이 이 땅에 살면서 봐야 하는 것은, 보이지 않지만 봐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란다. 그 시대에 믿음의 그 눈이 닫혀 있는 청중들에게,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눈이 닫힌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눈을 열어주시기 위하여 그렇게 비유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두 가지 비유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씨 뿌리는 비유를 보게 됩니다. 이 씨 뿌리는 비유는 씨앗을 뿌리는데 신비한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씨를 뿌려요. 농부가 씨를 뿌리는데 그것이 자라나는 그 일은, 그 씨앗을 자라나게 하는 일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 그리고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신비스러운 능력을 누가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씨를 뿌리고 나면 농부가 뭐 밭을 갈기도 하고 김을 매기도 하고 물을 줄 수도 있지만 그것은 좀 부차적인 일에 지나지 않고, 실제로 중요한 점은 그 씨앗이 자라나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죠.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적으로 그 땅에 비와 공기와 해를 주시고 그 씨앗이 땅하고 만나서 절묘하게 자라나게 하는 일은 사람이 절대로 볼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고 행할 수도 없고, 그것은 그 신비스러운 능력은 오직 하나님이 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28절을 보면 그래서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땅이 스스로 이 열매를 맺었다라는 말은 열매를 맺게 하는 주체가 땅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 자체가 어떤 능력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땅에 그 씨가 심겨져서 그 씨앗과 땅이 만나서 그것에 생명이 부여돼서 자라나게 하는 그런 것은 바로 하나님의 숨은 능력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숨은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눈으로 볼 수 없고 이해되지 않고 그리고 납득되어지지 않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계속 세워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눈에 보여지지 않지만 그 숨은 능력 가운데 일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 생명을 자라나게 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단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라는 거죠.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의 힘으로 얻거나 확장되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며, 우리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그 씨를 열심히 뿌리는 것에 있다라는 거예요. 농부가 되어서 그 씨를 열심히 뿌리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일 뿐, 그 다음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숨은 능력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 보이지 않는 나라가 보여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믿어지지 않는 그 나라가 믿어지는 은혜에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번에 여름 성경학교 정말 우리 교사분들 너무나 많이 애쓰신 줄 압니다. 우리 교역자들, 그리고 우리 교사들, 보조교사들 다 너무나 애를 많이 쓰셨어요. 근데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너무나도 씨를 잘 뿌려서요. 네. 깊이 있게 제가 들어가지는 못했지만 정말 얼마나 신실한 주의 도구가 되어서 신실한 주의 일꾼이 되어서 열심히 씨를 뿌렸는지 정말 느껴졌어요. 바라지 않아도 느껴졌어요. 그 씨 뿌린 것, 그 믿음의 행위를 하나님이 다 받으신 줄 믿습니다.
그 우리 교사들이 수고한 모든 수고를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받으신 줄 믿습니다. 그 모든 과정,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준비하고, 여기서 정말 실내에서 에어바운스 만들어가지고 애들 놀리는 거 얼마나 힘들어요. 네. 절대 쉬운 일 아니잖아요. 그리고 첫째 날에도 여러 가지 준비한 프로그램을 하나하나 다 온전하게 실행하려고 너무나 많은 애를 썼어요. 제가 첫째 날에는 외부의 일이 있어서 거의 끝날 때 들어왔는데 교사분들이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표정들을 보니까 거의 반 넋이 나갔더라고요. 이게 부정적인 <laughs> 의미는 아니에요. 열심히 씨를 뿌려서 넋이 나갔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열과 성을 다해서 오늘 하루를 다 주를 위해서 소진하고 드렸으면 저렇게 약간 반 넋이 나가고, 거의 대부분 교사들이 다 <laughs> 눈동자가 <laughs> 넋이 나가서 마무리하고 이렇게 집에 돌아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날 씨를 잘 뿌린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씨를 잘 뿌리면 그 다음의 일들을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일을, 그 씨를 자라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숨은 능력이라는 거예요. 그 숨은 능력을 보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보는 것과 같다라는 것을 오늘 예수님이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저희 그 유치부 교사들을 통해서 하나에 대한 소식을 이렇게 간간히 듣습니다. 네. 제가 잘 물어보기도 해요. 이렇게. 근데 이번에 여름 성경학교 이렇게 있었던 일을 저에게 교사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우리 하나가 달라졌어요. 네. <laughs> 우리 하나가 달라졌어요. 어떻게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예배 시간 뒤에 쑥스러워서 뒤에 앉으려고 그러고 말씀에 집중하고 자꾸 장난치려고 그러고 이제 그랬는데 이번에 여름 성경 때 스스로 맨 앞에 가가지고 말씀 시간에 장난도 안 치고 이렇게 다 끝까지 이렇게 들었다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잖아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어떻게 그렇게 장난치던 아이가 장난을 멈추고 그럴 수 있을까? 더 신기한 거는요, 오늘 아침에 제가 교회에 나오는데 식탁에서 제가 그 소리를 들었어요. 제가 방에 있다가 나오는데 그냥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하니까 하나가 이제 엄마한테 그러는 거예요. 엄마, 우리 밥 먹기 전에 기도해야지. 기도해줘요. 왜 저한테 이게 신비로운 일이냐면요, 그 전에 그런 소리를 잘 안 해가지고 <laughs> 기도하려고 그러면 자꾸만 뒤로 빼고 나 기도 안 할 거야. 예. 그러면서 그냥 밥 먹을 거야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당연히 아니니까 그럴 수 있죠. 예. 그럴 수 있고 그 언젠가 자연스럽게 또 믿음 안에서 자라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번 여름 성경학교 딱 끝나고 오늘 주일 여름 성경 과정 마지막쯤에 주일 아침에 엄마 기도해줘. 기도하고 밥 먹을 거야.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인 줄 믿습니다. 이게 무엇을 말하는 거냐면요, 교사들이 씨를 열심히 뿌렸는데 내 노력으로 해서 나온 인과관계로서 원인과 결과로 나온 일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초월하시고 보고 계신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일이에요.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그만큼 보상이 주어진 게 아니라 나는 씨를 뿌렸을 뿐 안 되는 일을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숨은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내가 노력했다고 노력한 만큼 주어진 것이 아니라 우리 교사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씨를 뿌렸을 때 그 씨를 하나님이 자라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냥 교사들이 단순히 열심히 했으니까 그것이 은혜가 된 게 아니라요, 아, 우리 교회에는 소망이 있다. 주의 일꾼이 되어서 씨를 뿌리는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다. 왜냐하면 그 다음에 그 씨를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주님 앞에 서야 할 것은 그냥 씨를 열심히 뿌릴 뿐 하나님의 나라를 보아야 되는 거예요. 그 열매, 그 씨를 자라게 하는 그 땅, 하나님의 숨은 능력, 그것을 보면서 씨를 뿌릴 때 기쁨이 있고 소망이 있고 감사가 있고 그리고 평안이 넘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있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사람들이라는 이 말을 실행한다는 것은 우리가 이곳에서 전도의 씨를 뿌리는 거예요. 주의 신실한 농부가 되어서 말씀의 씨를 뿌리는 거예요. 교제의 씨를 뿌리는 거예요. 같이 슬퍼할 때 울기도 하는 거예요. 같이 기뻐할 때는 웃기도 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쁨의 씨를, 눈물의 씨를 뿌리는 거예요. 선교의 씨를 뿌리는 거예요. 그런 씨를 주님 앞에 그 하나님의 숨은 능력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그 씨를, 그 나라를 보고 많이 뿌리면 그 씨를 자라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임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다라는 것은 내가 열심히 해서 어떤 성과가 나오는 문제의 차원이 아니라 내가 주의 도구 되어서 열심히 씨를 뿌리면 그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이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이 세워가실 때 우리 안에 자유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그 안에 기쁨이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선교의 씨를 뿌린다라고 보면 우리가 선교의 씨를 이곳에 뿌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1층 리모델링 공사를 우리가 선교의 비전을 놓고 지금 함께 씨를 뿌리고 있는데요. 우리가 2차 2차적으로 선교 헌금하는 것을 이제 같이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선교의 씨를 뿌리는 입장에서 잘 생각해야 할 것은 단순히 우리가 몇 구좌를 채우고 목표치의 구좌를 채워서 공사를 완성시켜서 원했던 운영하는 모습과 겉모습을 갖추는 것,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깨달아야 돼요. 그것은 그냥 우리가 뿌리는 씨에 불과한 거예요. 그것으로 내 만족을 얻으려고 하고 내 판단, 내 기준, 그것으로 우리가 그 선교의 비전을 바라보면 안 되고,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명확하게 이해하는 것은 우리는 그저 씨를 뿌릴 뿐인 거예요. 그 구좌를 채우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몸으로 헌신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이요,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씨를 뿌리는 행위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 힘으로 이렇게 해서 해야 되니까 해서 이만큼 이뤄지겠지, 땅에 보이는 땅의 문제에 묶여있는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가 아니에요. 세상 방법이 아니에요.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저렇게 된 거지, 그런 차원이 아닌 거예요. 내가 이렇게 씨를 뿌린다면 하나님이 어떤 숨은 능력으로 일하실까? 내가 이 선교의 씨를 뿌린다면 그 하나님이 그것을 어떻게 자라나게 하실까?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은혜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선교에 우리가 그 씨를 뿌리며 동참할 때요, 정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음의 자녀들로 변화되고, 그리고 정말 되지 않는 문제에 처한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선교의 문이 활짝 열려지는 그런 은혜의 현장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봐야 할 것은 뭐라고요? 보이지 않는 것. 그렇지만 그 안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그 나라를 보고 동참하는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늘 의식하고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는 참 소망이 있다라고 정말 묵상되어지더라고요. 왜요? 지금 이 저녁 시간에 만약에 우리가 이 땅만 바라보고 있다면, 여러분들 요즘에 직장인들 일하시는 분들 얼마나 시간이 없고 빡빡해요. 주말이면 쉬어야 되는 게 맞아요. 정말 그 정도로 열심히 일하면서 살면요, 주말에는 그냥 쉬어야 돼, 아니면 놀아야 돼, 아니면 스트레스 푸는 게 아주 그냥 정상적이에요. 가정주부들도 얼마나 스트레스 받아요. 직장인들보다 더 많은 수고를 하면서 삽니다. 그러면 주말에는 어떻게든 가족끼리 분담을 해서든 쉬거나 놀거나 하는 것들이 우선이 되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여요. 그러나 우리 교회에는 소망이 있다라고 느껴지는 것은 이 저녁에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단순히 그 시간을 지켜서가 아닙니다. 단순히 정해졌으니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이 땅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저녁에 나와서 찬양을 준비하고 앞에 나와서 헌신하면서 땀 흘려가면서 마음을 들여가면서 정성을 들여가면서 그렇게 오히려 내 남은 것을 다 소진하면서 주 앞에 서지만 그것이 가치롭다라고 여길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늘을 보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교회에 소망이 있다라는 은혜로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하나님이 세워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숨은 능력으로 세워가시는 것을 우리의 눈으로 보게 되는 은혜가 우리 교회 공동체 현장에 날마다 있기를 소망합니다. 땅을 보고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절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마당 공사할 때요, 목사님이 직영하시면서 노동하시면서 그렇게 한다고 하니까요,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청년들 다 나와가지고요, 땡볕에서 삽질하고 벽돌 나르고, 저도 했어요. 네. 많이 했어요. <laughs> 네. 그런 일들을 할 때 땅의 문제를 땅의 문제로 해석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아, 이렇게 일하면 품삯을 얼마나, 일당이 얼마겠어. 아우, 이거 할 바에 가가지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가서 쉬는 게 낫지 뭐 나한테 이득이 된다고 이런 일을 해. 하늘을 보지 못하는 거죠. 그러나 하늘을 보는 사람들은 어때요? 하나님의 숨은 능력, 숨은 나라를 보는 거예요. 단순히 내가 얻어지는 유익 상관관계를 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씨를 뿌리면 하나님이 어떻게 그 생명을 채우실까? 하나님이 어떻게 자라나게 하실까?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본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세상에서 여러분의 직장, 사업장, 가정에서요, 여러분들이 주의 신실한 도구가 되어서 씨를 많이 뿌리십시오. 열심히 뿌리십시오. 그런데 세상의 기준으로 그 씨를 바라보지 마세요. 내가 이렇게 자녀한테 이만큼 공들였으니까 넌 이만큼 돼야 돼. 내가 사업장 확장되려고 이렇게 열심히 했으니까 이만큼 돼야 되는데, 세상의 눈에 매여서 세상의 시각으로 이 땅의 문제를 바라보면 실족이 되는 거예요. 실망이 되는 거예요. 왜 나는 이것밖에 안 될까? 왜 나의 상황은 이러할까? 왜 해도 안 될까? 아, 나 열심히 했는데 왜 나의 상황이 받쳐주지를 않을까? 왜 우리 부모님이 준 것이 없을까? 왜 내 주변의 사람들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가?
언제까지 그런 좌절과 절망 속에서 땅의 문제에 매여서 살아가는 땅의 사람의 모습을 할 거냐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말씀하기를 그러한 이 땅에 살고 있을지라도 믿음의 눈을 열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라고 우리에게 큰 축복을 주고 계십니다. 당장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그 땅 안에서 우리가 보이지 않아도 그 작은 씨를 자라나게 하고 계시는 하나님께서요, 여러분이 씨를 뿌린 그 씨를 자라나도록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면요, 실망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 앞에 기대가 회복되는 겁니다. 소망이 회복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감사가 사그라들지 않는 거예요. 왜요? 그 나라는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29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 우리 29절 이렇게 한 절 읽는데 여러 <laughs> 명이 이렇게, 근데 이제 우리가 한 마음이 안 된 것 같아요. 우리 회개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우리 29절 다시 한번 큰 소리 읽어봅시다. 시작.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계속 바라보며 살아야 되냐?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있기 때문에 그 씨가 자라서 열매가 익으면 낯을 댄대요. 추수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요엘서 3장 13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 때에 종말이 반드시 있다라는 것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라는 것을 아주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내가 이렇게 씨 뿌렸는데 에이, 아무런 결과도 안 나타나는데 뭐야 이게, 하나님의 나라 있는 거 맞아? 씨 뿌리면 자란다고 하는데 왜 상황이 이렇지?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아도 그 씨를 자라나게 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믿을 때 그 나라를 볼 때 의심이 사라지는 줄을 믿습니다. 걱정이 사라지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요, 이제 하나님의 일하면서요, 사람들이 안 알아준다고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도 그럴 때 있어요. 사람이 하나님의 일 이렇게 하고 또 여러 가지 섬기고 봉사하다 보면 좀 그렇게 알아주기도 하고 얘기도 해줘야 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뭔가가 티키타카가 <laughs> 좀 돼야 살맛이 나지. 이거 맨날 아무도 안 알아주고 뭐 광야에 서 있하게. 예, 그래도 그러한 상황에 마주쳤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런 가운데서 바라봐야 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우리가 눈을 들여서 봐야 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땅 속에 숨겨져 있는 그 씨앗이에요. 죽지 않은 씨앗.
죽은 것 같이 보이지 않지만 그 씨앗을 땅과 조화롭게 만나게 해서 그것을 살아나도록 생명을 불어넣어 조금씩 조금씩 자라나게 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당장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너무 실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요? 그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두 번째 비유를 보면 겨자씨 같은 겨자씨와 같은 그 작은 씨앗이 자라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겨자씨 보셨어요? 저도 겨자씨 봤거든요. 모나미 볼펜으로요, 하얀색 A4 용지에다가 점 하나 톡 찍으면 거의 보일 듯 말 듯한 그 씨가 겨자씨입니다. 그러한 씨앗을 우리가 심었다 할지라도 그 씨앗이 자라나는 과정이 눈에 보이지 않아서 답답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반드시 있다는 사실을 너희들이 기억하라. 그 보이지 않는 씨앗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간다는 것은 은혜의 영역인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내가 그 뿌린 씨가 겨자씨만큼 작아도 하나님은요, 최종적으로 그 작은 씨를요, 큰 열매와 큰 수확으로 만들어서 거두시겠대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한 그 작다고 여겨지는 일이요, 겨자씨와 같은 일이요, 하나님은 그 일을 큰 수확으로 만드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에서 큰 씨를 심겠다라고 말하는 그 사고관을, 그 세계관을 깨트려 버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아주 작은 씨라도 하나님의 나라를 보며 열심히 주의 도구가 되어 뿌리고 있는 그 씨앗을 하나님이 반드시 추수의 때에 큰 열매로 거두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 나라를 볼 때요, 여러분들의 삶에서 소망이 회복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땅의 문제에 매여서 맨날 실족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 땅에 머물러 있는 시선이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시선으로 바뀔 때, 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 얼마나 크고 아름다운가, 하나님의 숨은 능력, 비밀의 그 능력이 얼마나 깊고 넓은가, 그것을 발견할 때 이제 땅의 문제로 더 이상 실족하지 마시고 하늘의 큰 수확의 열매를 이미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의 회복과 그 보이지 않는 축복을 받아들이며 주님 앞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크리스찬 교회 공동체 되시기를 주님 안에서 축복합니다.